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국내산 새우젓 갖고 왔고요. 3kg 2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중매인이 30년 동안 하고 있고 정말 우리나라 목포 수협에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깍깍 눌러서 담았고요. 굉장히 특상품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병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5마리 63,000원, 10마리 118,000원이고요. 한 짝에 30마리 들어가 있는 걸 30미 병어라고 합니다. 보시면 선도도 굉장히 좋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경매받은 병어고요. 굉장히 물 좋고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햄이나 구이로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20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는데요. 5마리에 80,000원, 10마리에 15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야, 언제부터 야, 아침에 했어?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비 많이 오는 날 병어회나 구이나 조림으로 드셔도 너무나 맛있습니다.
왜? 와,
특히 제가 병어회는 뱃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런 거야? 몇 살부터 한 거야?
정말 너무나 맛있는 뱃살 부분입니다.
아, 그래? 45이냐?
그리고 보성 대낙지도 가지고 왔습니다.
와,
금어기 전날에 전에 이제 매입한 낙지인데요.
힘들겠네.
대낙지 5마리 55,000원씩 판매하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튼실하고 연포탕이나 볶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가리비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흑산도에서 가지고 왔고요.
어떡하다 만났어?
2kg 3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 자연산 해삼이다.
궁금하다.
해삼이 다음 달부터 금어기입니다.
누가 먼저 접근했어?
해삼 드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연산 참고동도 오랜만에 나와서 가져왔습니다.
다 했나, 그럼?
2kg에 29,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항상 저 사랑해주세요.
고기 안 만났어야 돼.